말달리자.
과학적 원리.
오토마타.
오토마타는 여러 가지 움직이는 장치로 기초적인 공학 기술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상상력을 더해 완성한 움직이는 조형물을 일컫는 말입니다. 자체 동력으로 작동하는 뻐꾸기 시계나 오르골 등을 가장 흔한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선 세종 때 장영실이 만든 물시계 자격루가 최초의 오토마타로 꼽힙니다. 현대에 들어서 오토마타는 움직이는 인형이나 장난감의 모습을 갖춘 하나의 예술 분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싸이야, 싸이야!
꽈쌤, 무슨 일이에요?
쌤이 싸이를 위해 선물 하나를 준비했어요.
어?
짜잔!
아, 제가 인형놀이는 좋아하지 않아서 좀...
이건 단순한 인형이 아니라고요.
우와, 건전지가 없어도 움직이는 인형이네요?
이런 것을 오토마타라고 해요.
오토, 뭐라고요?
오토마타! 오토마타란 로봇에 관한 최초의 책 오토마타에서 따온 말인데 여러 가지 기계장치에 의해 스스로 움직이는 인형 같은 것을 뜻해요. 지금 보는 영상은 어린이 과학관 2층의 오토마타에 관한 전시물이에요. 쌤 집에 있는 뻐꾸기 시계나 음악이 나오며 인형이 춤추는 오르골, 조선시대에 장영실이 만든 물시계인 자격루도 오토마타예요. 자격루를 보면 일정한 속도로 흘러들어온 물이 1번 항아리로 들어와 일정한 양을 넘어서면 2번의 긴 항아리로 물을 흘려보내게 됩니다. 긴 원통에 물이 차면서 항아리 속의 잣대가 위로 떠오르게 되고 항아리 기둥에 있던 3번의 작은 구슬을 건드려 15장치로 굴러들어가 4번의 걸쇠가 풀리게 되죠. 4번의 걸쇠가 풀리면서 큰 쇠구슬이 통로를 따라 굴러 들어가게 되고 구슬이 5번에 도착하면 6번과 7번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상자 위쪽에 인형이 종을 울리고 상자 아래쪽에 닭이 소리를 내게 되는 게 바로 자격루예요. 오토마타를 만들 때에는 크랭크나 기어 등의 기계장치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크랭크는 회전운동을 왕복운동으로 바꿔주는 장치로 자전거를 탈 때 다리의 상하 왕복운동을 크랭크가 회전운동으로 바꾸게 돼요. 오늘 우리가 만들 오토마타에 이 원리를 이용할 거예요.
안녕 친구들 모두 모여. 안녕 안녕 여기는 과학의 나라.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정말 정말 궁금해.
척척 박사 선생님과 떠나는 알쏭달쏭 신나는 티사이언스.
눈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두 손이 뾰로롱 뿅 뿅. 내 손에서 펼쳐지는 과학의 세계. 랄라랄랄랄랄라 함께 떠나요. 랄라랄랄랄랄라 신나는 티사이언스.
활동 시 지켜야 할 약속.
활동 자료는 먹지 않는다.
활동 자료는 소중히 다룬다.
협력하며 활동한다.
말달리자.
목표. 말 타는 사람을 조립해본다. 오토마타를 알아본다. 여러 종류의 말을 알아본다. 가을 하늘이 더 높게 보이는 주말 아침. 말을 좋아하는 유나는 승마 체험을 하러 승마장에 갔습니다. 말이 조금 무섭긴 했지만 말을 꼭 타보고 싶었어요. 승마장에 도착해 접수를 하고 승마장 안으로 들어가 보니 승마장 안에 두 마리의 작은 말이 있었어요. 승마 선생님께 주의사항과 말과 친해지기, 말 출발 신호, 멈추는 방법 등을 배웠습니다. 말을 타기 위해 헬멧과 조끼, 긴 장화를 신고 선생님 도움을 받아 말 위에 올라탔습니다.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자, 출발합니다.
말이 천천히 걸어가자 몸이 앞뒤로 흔들흔들. 떨어질까 겁이 난 유나는 발에 힘이 잔뜩 들어갔어요. 말이 조금 빨리 걷자 유나 엉덩이는 들썩들썩. 승마장을 두 바퀴 돌고 내릴 때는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재미있었어?
아빠가 묻자.
네, 조금 무섭긴 했지만 또 타고 싶어요.
그래, 다음에는 달려보자.
네, 아빠.
말달리자 활동 자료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말 모양 종이, 나무 부품판, 손잡이 나사, 파란 고정핀 2세트, 빨간 고정핀 5세트가 필요합니다.
선생님은 망치를 준비해 주세요.
실험 방법 1. 말 모양 종이와 4번을 파란 고정핀으로 고정해요. 실험 방법 2. 말 모양 종이에 빨간 고정핀을 끼운 후 8번을 놓고 4번에 파란 고정핀을 끼운 후 2번을 놓고 고정핀으로 고정해요. 실험 방법 3. 말 뒷다리 4번에 빨간 고정핀을 끼운 후 8번, 5번을 놓고 고정핀으로 고정해요.
이 막대에 보면 구멍이 동그란 게 있고 길쭉한 게 있는데요. 길쭉한 게 이쪽으로 이렇게 끼워집니다. 그 다음에 고정핀으로 고정하면 됩니다. 고정핀을 항상 고정할 때는 딱 소리가 나게끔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 정도만 해도 실험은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크랭크 운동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체를 조립하는 겁니다.
실험 방법 4. 1번에 빨간 고정핀을 끼운 후 6번, 손잡이 나사 7번을 차례대로 놓은 후 고정핀으로 고정해요.
여기 보시면 부품이 6번과 7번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6번이 항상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6번이 이렇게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사가 들어가고, 7번 부품을 두 개 다 껴준 상태에서 고정핀으로 딱 소리가 나게 눌러서 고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돌리면 이제 돌아가겠죠? 이런 식으로.
실험 방법 5. 1번에 빨간 고정핀 2개를 끼운 후 3번을 놓고 5번을 손잡이 나사에 넣은 후 2번을 3번 위에 놓고 고정핀으로 고정해요.
1번 부품에 빨강색 안 고정핀을 뒤에서 끼우고 바닥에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3번 부품을 끼워줍니다. 자, 3번 부품을 끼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말 몸체를 다 끼우고 여기 있는 볼트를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고정핀으로 딱 소리가 나게 고정해 주면 됩니다. 이 고정핀이 한번 들어가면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뺄 때는 혹시나 뺄 경우에는 이렇게 송곳이나 놓고 빼주면 빼지지, 그렇지 않으면 빠지지가 않습니다.
실험 방법 6. 사람 다리를 앞으로 빼고 손잡이 나사를 잡고 회전시켜 보세요.
자, 이제 다 완성됐는데요. 요 뒤에 있는 다리를 돌리게 되면 이게 발이 안 보입니다. 이렇게 돌리면. 그래서 여기 있는 발을 앞으로 이렇게 빼줘서 놓고 돌리면 말이 승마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조립하는 것이 좀 복잡하고 어렵긴 해도요, 아이들이 완성하고 나면 고장날 일이 없으니까 아이들이 마음껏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돌리는 게 불편하면요, 요걸 빼고 이걸로만 해도 훨씬 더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과학이기 때문에 크랭크 운동을 해야 돼서 이렇게 돌려서 회전 운동이 직선 운동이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내가 말을 타는 모습을 상상해보고 그림으로 표현해보세요. 말의 종류를 알아보아요.
랄라랄라 친구들, 오늘도 즐거웠나요?
랄라랄라 선생님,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과 서로서로 인사해요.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께 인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랄라랄라라 티사이언스 웃는 얼굴로 랄라랄라라 티사이언스 다음에 또 만나요. 뾰로롱 뾰로롱 티사이언스 또 만나요.